팀원들을 소개시켜줘야 되는데 팀원들이랑 안 친해가지고 좀 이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 풀고 오, 이쁘네. 일단 자기소개 그리고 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타임 FS 정민성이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기가 좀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발밑이 조금 이제 기본기가 있다 보니까 뭐 세밀한 거나 피부에서 좀 밟아주고 이런 역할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 훈련이랑 이제 경기를 해보셨는데 혹시 뭐 잘 맞는 선수나 선수가 있다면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일단 피보 입장으로서 생각한다면 성환이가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성환이가 이제 아라에서 주고 들어오고 이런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밟아주고 등지고 밟아주는 플레이가 좀 편하게 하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생각하면 성환이가 편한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에서 이제 생활체육도 해봤고 FK리그도 잠깐 해봤지만 이제 일본이라는 이제 선진 풋살 문화가 있는 그런 곳에서 제가 대회 나간다고 하니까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훈련은 안 하고 그냥 풋살이 좋다 보니까 그 매치 게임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생각하면서 좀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실력이 좀 늘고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ZD 쇼타임의 33번 전상호라고 합니다. 저의 장점은 일단 픽소나 아라에서 볼 소유 능력이 좋아서 일단 쇼타임에서 그 부분을 전담하고 있고요. 기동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떨어지지만 볼 관리나 탈압박 그리고 슈팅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고민냐면 예, 범준이가 일단은 기동력이 좋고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제가 패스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선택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범준이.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저 범준 선수가 저랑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일본의 풋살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실력적으로 인프라도 그렇고 실력적으로 뛰어나다라고 알고 있어서 일본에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제 스스로 풋살에 대해서 견문을 넓히고 싶고 그래서 일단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축구랑 다르게 이제 풋살이 뭐 전문적으로 배울 기회가 없는데 혹시 이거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하시는 편인지.
네, 맞습니다. 네. 유튜브라든지 이런 일본이나 그 스페인 그 풋살 대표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조금씩 참고하고 있습니다.
29살 김민수라고 하고요. 네, 창원 팬텀 FS 소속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장점이나 이제 무기 이제 이건 내가 잘한다.
장점은 드리블인 것 같고요. 네.
어릴 때부터 축구를 해왔는데 풋살을 처음 배우는데 축구랑 풋살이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풋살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지원을 했는데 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이제 풋살이라는 종목이 사실 전문적으로 배울 기회가 많이 없는데 이걸 잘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되게 많이 봅니다. 네, 뭐 잘하는 팀들이나 특히 뭐 아이콘도 있고 쇼타임, 움직임이나 아이솔레이션 하는 부분 영상으로 많이 접하고 혼자 훈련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ZD 쇼타임 18번을 맡고 있는 전영대입니다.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장점.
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는 스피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픽소 자리에서 타이밍 보고 있다가 중간에 잘라서 나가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성이 형이 제일 잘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유로는 피보 위치에서 이제 픽소가 공을 주고 움직이는 과정에서 주는 타이밍이나 그런 것들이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공을 배워보지 않은 선수로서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었고, 비선출로서 일단 누구보다 열심히 뛸 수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비선출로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든 걸 다 모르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매치든 대회든 갔을 때 잘하는 사람들을 많이 카피하고 베껴서 제 걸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28살 대전에서 공차고 있는 고범준이라고 합니다. 팀은 오리FS입니다. 저는 우선 활동량, 움직임, 그리고 양발 사용, 양발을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픽소보시는 상호 형 그리고 Easyfoot 이지호 형님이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오른발잡이 쪽으로 이렇게 자주 와주시는 것도 있고 움직임 둘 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라로서 이제 드리블하기 좀 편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전문적으로 풋살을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전문적으로 우선 풋살을 배워보고 싶었고, 일본을 보내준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타 국가를 <laughs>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생체에 있다 보니까 그 풋살 월드컵이나 이렇게 진짜 좀 고도화된 풋살 영상들을 좀 많이 보려고 노력하고, 뭐 올라오는 그 기술 좋으신 분들 클립 이런 것도 뭐 한 번씩 따라해보고.
활동하고 있는 7번 천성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
저는 드리블을 좀 그래도 생체에서 많이 통해서 그래도 좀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마추어로서 이제 일본에 대회를 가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이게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처음에 좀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일본에서도 경기 일본 선수들과 경기 한번 해보고 싶고.
제가 생각하기에 느끼는 거는 일단은 풋살은 좀 전술적으로 좀 많은 움직임을 가진 운동인데 또 개인 기량이 있어야 좀 전술이 나온다 생각해서 개인 기량적인 부분에서 뭐 패스, 컨트롤, 기본기, 뭐 드리블 이런 소유적인 면에서 좀 잘 돼야 그 다음 전술이 나올 수 있다 생각해서 개인 기량을 조금 키우는 게 또 팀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